이번 영상에서는 엔비티의 차트를 간단히 분석해보면서 지지와 저항 구간에 따라 대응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티는 쿠팡 테마주입니다. 쿠팡과 포인트 플랫폼 서비스 제휴를 맺고 있는데 쿠팡의 미국 증시 상장과 함께 수혜주로 분류가 되면서 최근 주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상장 당일 고가가 신고가이고 이후 지속적으로 저점을 낮추는 하락 파동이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최근 만 구천 원 부근에 신저점을 형성한 다음 지난 수요일 반등으로 오일선 위로 주가가 올라타게 되었고 금일 급등으로 인해 확실하게 추세 전환을 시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 전고 언덕의 매물대로 인해서 종가 상한가 안착에는 실패를 했습니다만 오늘의 상승으로 단기 매물대는 어느 정도 소화가 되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금일의 종가를 기준으로 대략 이만 팔천오백 원 부근까지 단기적인 매물이 조금 더 남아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곳은 지금 보시면 볼린저 밴드의 상단이 받치고 있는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으로 돌파를 하려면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 추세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 주 추가 반등 시 이만 팔천오백 원을 돌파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잘 살펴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흔드는 파동이 나오게 되더라도 금일 캔들, 캔들 몸통의 중단값인 대략적으로 이만 삼천오백 원 정도만 이탈 없이 지지에 성공을 한다면 다시금 상승의 추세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만 팔천오백 원 위로 돌파 안착 마감이 된다면 다음 저항 구간인 삼만 사천 원, 대략 삼만 사천 원 부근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니 이 부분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작년 말 신규 상장주들이 상장 당일 따상을 만들어지면서 급등을 이어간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엔비티의 경우는 상장 당일 고점에서부터 최근까지 지속적으로 주가가 빠진 케이스입니다. 보통 통계적으로 신규 상장주들이 따상이 나오지 않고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길게 빠지게 되었을 때는 상장 시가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구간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게 되거나 추세 전환을 시도하는 흐름이 나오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엔비티의 경우에는 상장 시가와 저점을 기준으로 살펴보았을 때 대략 오십 퍼센트 전후의 이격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어느 정도 최근에 만들어진 이 신저점으로 바닥이 확인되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신저점이었던 대략 만 구천 원 정도를 이탈 없이 지지한다면 대바닥권에서 스윙과 중장기 포지션 모두 공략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최대한 만 구천 원에 가깝게 공략을 했다면 긴 호흡으로 시간 투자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단기권에서 공략을 하셨다면 금일 장중 이 고점 라인에서 특히 공략하신 분들은 이만 삼천오백 원의 지지 여부에 따라 포지션 스위칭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엔비티는 쿠팡뿐만 아니라 국내 주요 이커머스 플랫폼과도 제휴를 맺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인 매출 증대가 기대가 되고 주가의 재평가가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러운 예상이 됩니다. 차트상 기술적으로 최근에 만들어진 신저점만 훼손되지 않는다면 우상향 추세를 기대해 볼 수도 있는 종목이니 각자 본인의 포지션과 진입 비중에 따라 대응 계획을 잘 세우셔서 앞으로의 추세를 잘 살펴보시면 좋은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의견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엔비티에 대한 분석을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